동네놈들.
커뮤니티에 얼마 전에 공지를 드렸습니다.
아, 예, 저기, 야, 저기 오셨, 오, 저기 한 분 오십니다.
예, 준.
음, 최, 얘기가 아니야, 저.
사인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재형이 형.
야, 예?
두 분만 받아요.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없어요.
네, 아,
아, 악수 한번, 악수 한번 해.
아유, 아,
네, 네.
아유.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자, 일단은 그 우리 본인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 일산 사는 김희수라고 하고
와, 일상, 와, 일상.
김희수라고 하고요. 재영이 형 연락 받고 왔습니다.
아, 희준, 희준님, 희준님.
어,
예.
아, 일산 지금 일산 사세요?
재영이 형 연락을 받고 왔다고.
어, 아, 원래는 내 개인 채널로 해서.
아,
아, 요거는 짚고 넘어가야 돼.
하려고 제가 잠깐.
자, 사실 팬사인회라고 하면 알아서 오시는 건데 직접 본인이 구독자분한테 연락을 해서 나 팬사인회 하니 와주세요가 된 거네요 지금.
그쵸? 예. 와, 와주세요.
아니, 커, 커뮤니티 보고 왔어요. 커뮤니티.
아, 어,
아, <laughs> 야, 그러세요.
분명히 연락을 받고라고 했는데.
아니에요. 저는 이런 정보가 있습니다.
아니 혹, 혹시 그러면 어떤 경로로 연락을 했는지.
아, 그게
<laughs>
아, 그 커뮤니티 동네놈들 있잖아요. 그거 그거 보고.
네네.
그래, 그거, 그거, 그거 오셨다잖아.
아, 근데 여, 여기서 확실한 거는 아 그게
왜 그러십니까? 예?
아, 그게
하면서 공지 뭐 어쨌든
아이, 비, 비둘기가 저기, 호이,
예, 뭐
어쨌든
호이, 호이, 호이.
어쨌든, 예. 뭐 어쨌든, 예.
예예예 예.
아, 아무도 안 오는 줄 알고 나는. 진짜 아무도 안 올 줄 알았어요, 진짜. 오시는 분들도 몰카 아니야 하면서.
아, 다, 다 몰카인 줄 알아요. 지금, 예.
그래서 저희가 옛날에 그 공연하려고 했었는데도 그것도 뻥치지 마라 이래가지고 저희가 공연을 아예 단독으로 취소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와.
맞아요, 맞아요.
혹시 그럼 언제부터 연락을 하셨던 거예요?
이거예요?
연락이? 어떤 연락?
오!
<laughs>
일단 알겠습니다.
어, 이게
일단 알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우리 다음 분 한번 본인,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서울에서 대학 다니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오.
오, 고향은.
약간 저희, 우리 그, 저희 동기 이신명 씨라고 있는데 많이 닮으셨네요, 그죠?
근데 여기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십 명씩을 모르기 때문에.
맞아요.
예.
제가 말하면서 아차 싶었습니다.
이거
예.
정리 좀 해주세요.
혼자만 알고 있는 거니까 이제,
예, 정,
정리는 본인이 해보세요.
예.
정리, 제가,
한번 해보세요.
네네네. 자,
가만히 있을게요.
예.
시작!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와. 역시 말까라. 대단해.
어,
어, 아, 칭찬, 칭찬.
아주 칭찬해.
어떻게 하다, 어떻게 하다가 오시게 된 거예요?
아, 칭찬, 칭찬.
유튜브 커뮤니티 보고 어, 지나간 길에 들렸습니다.
아, 혹시, 혹시, 아, 진짜 지나가는 길에?
아, 지나가는 길에 혹시, 혹시나 말고.
볼일 보시다가 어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한다 그랬는데 그냥 쓱 한번 가볼까 해가지고 왔는데 또 저희가 있는 거예요, 공교롭게.
그렇지. <laughs> 가만히 계십니다.
오, 그럼 먼저 빨리 사인을.
아, 맞다. 저 사인을 좀.
어.
예.
아, 아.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해요.
성함이, 그 위에 성, 성씨.
재영님 사인해 주셔야죠.
아니 이게 사실은 형 사인을 받지 말라고 우리가 부탁을 드렸어.
아.
왔다 갔다 해요.
성함이, 그 위에 성, 성씨. 아.
왔다 갔다 해요.
아.
왔다 갔다 해요.
성함이, 그 위에.
근데 저 사인은 필요 없는데 근데 사인은 필요 없는데 근데 사진만 사진만 찍으면 돼요.
아,
보여줬어.
아, 이거야, 이거.
아, 왜 그래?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야, 또 속네.
하지 마.
또 속아. 야,
하지 마.
어, 예.
응.
아, 진짜 또 뭘 사오셨네.
아이고, 야, 야.
이걸 또 사주셔가지고.
아이고, 아, 저희가 사드려야 되는데.
아, 팬이라서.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재형이 형 먹어도 되나요? 재형이 형 먹어도 되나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저 왜 저런 거를, 아유. 저쪽이시구나.
이거랑 뉴스 시리즈로 돼.
뉴스 시리즈.
예.
어.
음, 음.
안녕하세요.
예, 전혀 없는데.
없는데, 네. 전혀 없는데 항상 그 알잖아요. 경찰차 보면 괜히 도망가고 싶고.
예.
예.
<laughs>
전화, 전화 좀 잠깐 받아볼게요.
차, 차로, 자차로, 어.
아니 아니요 저거 뭐야?
지하철로. 저도 예전에 그 일산 살 때 여기 자주 왔었거든요.
아, 왕십리에?
예, 여기 분인 줄 알았어요.
어디서 오신 거예요?
아,
예.
처음에서.
아, 와, 저희 멀리서 오셨네.
신촌이요? 신촌? 와.
아, 멀리서 오셨네.
신촌? 와. 감사합니다. 저희 급조. 감사합니다. 저희 급조.
혹시 그 저희 유튜브를 보면서 좀 불편하다, 연기라든지 뭐 개그라든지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수정을 해 나가야 되니까 혹시 뭐 그런 게 있을까요, 혹시?
솔직하게, 아, 그래요. 솔직하게 어.
그런 걸 계속 물어보는.
아니, 그러니까 혹시나.
재영이 형 봤을 때 그, 그 연기할 때 좀 어눌거리고 좀 예, 예, 좀 예.
예? 아, 제 말투. 아, 제 말투가. 아, 아.
이게 지금 머리도 가려져 있는데 여기 좀 찌그러져 있거든요, 머리가.
<laughs> 예.
좀 어눌거릴 수 있어요.
음, 유초, 유초등학교 시절 때.
어. 어,
네.
그리고 혹시 또 다른 게 있을까요?
음, 아, 또 재영이 형이 재영이 형이 아니 아니 형이
네네네.
아, 괜찮아요.
아니
편해, 편해, 편해.
팬 팬
아,
아니
아,
피드백이잖아요, 이건. 오,
피드백이니까
아,
좋다.
겸허하게.
겸허하게.
예.
재미는 되게 있는데 오바스러운 좀
아, 오바를 한다.
아, 맞아요. 오, 오바예요, 오바.
많이 오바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오바잖아, 지금도 오바.
지금 너무 형, 형.
어?
오바.
아, 오바가 특기여가지고.
그 웃쳤어요 그때부터 오바.
예, 맞아요. 그게,
예.
어.
그때 제,
이게
한번 그때 그 한번 우드스탁 이거 한번
뭐 이게. 아, 웃음이, 야, 웃음이 나오잖아요.
아니, 재미는 있는데, 어, 재미는 있대.
오바다 이거.
근데 오바를 한다.
아 근데 재영이 형도 원체 마음이 넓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거 가지고 막 집에 가서 울고 짜고 질질 짜고 이러지 않잖아요.
어. 그럼, 그럼, 그럼. 아, 그래요.
막 차에서 갑자기 막 와와와 막 이러고 막 갑자기 클락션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러지 않잖아.
그렇게 한 적 있습니다. 아예, 진짜 겨, 겸허하게 받아들여요.
연예, 연예인
왜냐면 희준님은 좀 더 친밀해진 느낌이 없잖아요, 있거든요. 저랑 디엠을
그럼 그럼
가끔 이게 같이
받아주면서.
디엠! 디엠을 했어. 디엠!
<laughs>
디엠을 했어. 드디어!
인정!
드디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제 개인 채널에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어. 아, 미남 재형이.
예, 미남자형이. 그래서 별내 동, 주민이시고 저를 너무 보고 싶다고 하셨고.
아, 미남 재형이.
예, 미남자형이. 그래서 그래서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마지막 질문 한번 드릴게요. 미남 재형 어떻게 보시는지.
그러세요.
재미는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희수, 희수님의 어, 일단 피드백을 들어봤고요.
그러니까 그냥 한번 먼저 물어본 거잖아. 물어본 거잖아 지금.
와, 미치겠다.
자, 우리 우리 강빈님의 피드백 혹시 딱 네네네네.
아니 잠깐만요. 오늘 우리 저든 얘네들이든 괜찮아요.
채널이 다 좋은데요. 재영님이 좀 재미가 없으셔서
잠깐만. 너 뭐 했어?
이거 아니야.
너 이거 했지?
이거 이거는 그냥 사인 받지 마세요잖아.
아니 이거 우리 준비한 거 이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아, 뭐 소리야.
아니 지금 피드백을 하시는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미안합니다.
네, 네네 일단은 네.
줄 알아가지고.
뭐라 딱 집어서 말하긴 그런데 그냥 재미가 없어요.
아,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를 모르겠어요. 재미없는 이유를.
아, 이유가 모르 이유를 모르겠다.
아, 경상도 말로 이렇게 해주니까 내 친구가 해주는 말 같아가지고 더 확 마음이 오네요. 그대로.
친구도 그런 얘기 했다는 거네요.
그렇, 그렇죠.
자, 마지막 세 번째.
네, 좀 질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고.
와, 질린다.
이게 답이 삼 번에 나왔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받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쿨하니까.
아, 그래도 역시 형이 마음이 넓고 대인배야, 형.
아.
아, 난 사인이라도. 아, 난 사인이라도.
또 속아.
아, 이것도 찢어버렸네. 야, 아, 이제 진짜 하지 말라.
아, 이거를 아, 아.
이게 진짜 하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어.
이따가 근데 또 딴 거 하면은 또 속을 거야 아마. <laughs> 저희가 처음 뽑을 때 아이큐 두 자리 수인 개그맨을 찾았거든요. <laughs> 딱 돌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아이, 두 자리?
어.
돌고래네, 돌고래.
와, 근데 정확히 지금 이제 한 시간 남았는데 더 이상 사람의 발길이
네.
접읍시다.
<laughs>
접읍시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접읍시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아니 그래도 네 시까지는 구독자분들이랑 약속을 한 건데 당...
어, 있어야지. 약속을 해서 사과드려 빨리.
이쪽에 오셔가지고 지금 사과드리세요.
아, 뭘 또 맨날 사과하는 드립을 놓고.
아, 이쪽으로 오세요.
아, 왜 사과를 너 해?
잘못하셨잖아요.
셋인데 형님 그만합시다. 이건 아니지.
아, 죄송합니다.
그래.
아, 죄송합니다.
아니 저기 죄송한데 여기 이쪽에 쓰세요. 이쪽에 이쪽에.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요 잠깐만 한번 카메라. 자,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총평이라든지 혹시 있을까요?
아.
아, 괜히 온 것 같다는.
영상처럼 엄청 재밌으신 분들이라서 <laughs> 재밌었습니다.
아,
아.
아.
형 잠깐만 왼쪽으로.
하지마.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어, 어, 알았어.
형 왼쪽으로 좀만 가세요.
알았어.
어, 좋다 좋다. 지금 딱
어, 좋다.
여기, 여기, 여기,
좋아.
자, 그러면은 <laughs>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여기.
일로 와. 자, 그러면 아무튼 우리 구독자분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와.
아, 제가 뭐.
저 진심 아니에요, 놀린 거예요, 형님?
네?
노, 놀린 거는 진심이 아니에요.
아, 아니요, 다 알아요, 다 알아요. 아, 그러니까 하도 있던 일이라서. 아, 잠깐 쟤네들이 제가 놀려 먹어가지고 지금 예.
아, 사실 이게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팬사인회 했는데 마지막으로
네, 뭐 처음 있는 저희 팬사인회인데 예전에는 한 오십만 명을 모을 수 있는 강당을 섭외하려 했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실입니다.
싫어, 싫어해. 저 죄송한데 에스디 카드가 이 분밖에 안 남아서 마무리 좀 부탁드릴게요.
예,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 저 하차 안 할 겁니다.
네, 정말 평일인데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형이 형 하차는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laughs> 아, 예, 예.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네.
네, 와주신 많은, 많은 분들, 아, 예.
어, 예, 어, 예, 아, 제 눈높이에요. 예, 제 눈높이에요. 제 눈높이에요.
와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부기 형이 말했듯이 재영이 형 하차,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재영이 형 하차, 화이팅!
You think that I'm running in place? Y'all really testing my patience. Right before I blow up the spot, I had to get back to the basics. What if my talent is wasted?